친구 봐봐, 여기 색깔이 특이하지? 이런 청색이 있는가 하면 또 강한 하얀 가재가 있어. 신기하죠? 네.
우선 소득 체험 분야로 선정된 마을을 소개하겠습니다. 제가 호명하는 마을은 자리에서 잠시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옥천군 한두레 마을입니다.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단양군 한드미 마을입니다. 예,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리에 앉아주시고요. 다음은 문화복지 분야입니다. 영동군 백화마을입니다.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증평군 둔덕마을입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경관 환경 분야입니다. 제천시 꽃댕이 마을입니다. 잠시 일어나주시기 바랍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콘테스트 진행을 맡은 충청북도 농촌활성화지원센터의 사무국장 김종훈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충청북도 농업정책과장 금한주입니다. 오늘 제1회 충청북도 행복마을 만들기 콘테스트를 개최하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을 하며 농사일 등으로 바쁘신 가운데도 참석을 해주신 마을 주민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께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특히 우리 이제 충북대학교에서 제1회 행복마을 콘테스트를 하게 돼가지고 우리 충북대학교 대단한 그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사실은 격려사를 총장님께서 나와서 하셔야 되는데 우리 총장님이 임용이 얼마 전에 되셨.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법포리 귀농귀촌 청년 박주환입니다. 네. 30살이 넘어서 나이가 많다는 이유로 꿈을 포기해야만 했습니다. 가족들과 함께 전원생활을 하기 위해서 옥천 시골로 내려왔습니다. 이곳에서 옥천 귀농귀촌연합의 소개로 한두레 마을 사무장 자리를 소개받았습니다. 이곳에는 제가 포기해야 했던 꿈을 펼칠 수 있는 기반이 있었습니다. 이 자리를 만들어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 2014 행복마을 만들기 콘테스트 청산면 거포리 한두레 마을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농촌 캠핑 체험의 메카 한두레 마을을 소개합니다. 우선 보고 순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보고 순서는 사업 현황과 주민복지, 그리고 향후 계획의 순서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사업 현황입니다. 이 부분에서는 창의성과 성과의 부분 중심으로 발표하겠습니다.
충북 단양 한두미마을에서 온 소리아빠 정영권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한두미 마을의 어제 그리고 오늘 미래라는 주제로 발표를 하게 될 건데요. 한두미 마을이 어떻게 변화해 왔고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변화해 갈 건지에 대한 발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좋아하시네요. 옥천이 이렇고요. 먼저 저희 마을의 사계절 동영상을 같이 감상하시고 아이들의 모습과 그리고 사계절 어떻게 변화했는지의 모습을 같이 감상하시고 네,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여기에 이제 오른쪽, 보시기에 오른쪽 위쪽이 백화마을이고 아래쪽이 완정리입니다. 완정리는 전형적인 농촌 마을로서 주로 이제 포도농사 지시는 37세대가 살고 계십니다. 근데 제가 이 사진을 이렇게 띄워놓은 거는요, 아까 저희 소개해 주실 때 이제 백화마을 그러시던데, 이제 완정리에서 오신 우리 어르신들이 너무 서운하시죠. 저희는 완정리의 백화마을입니다. 그러니까 백화마을이 이제 별도의 행정리로 독립되어 있지 않고, 완정리에 이제 소속이 되어 있습니다. 대부분의 이제 그 전원 마을들이 20세대가 넘으니까 행정리를 독립해서 새로운 이장을 뽑고 새로운 마을을 만드는데, 저희 백화마을은 완정리와 더불어서 재미있게 살아가겠다라고 하는 그런 의지를 갖고 행정리로 독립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함께 이렇게 어울려져서 살고 있습니다.
이장 이기엽입니다. 네, 민속마을, 민속문화마을, 행복 만들 말기 추진 현황을 발표자 이기엽입니다.
목차부터 차근차근 말씀드리겠습니다. 둔덕마을 소개, 추진 전략, 마을 발전 방향, 마을 운영 현황, 공동 문화마을 조성 사업 추진 현황, 장뜰 두레놀이 보존회 운영 현황, 둔덕마을 행복 만들기 종합 성과, 시설물 운영 및 유지 관리 계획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둔덕마을 소개를 잠깐 드리겠습니다. 아마리 둔덕마을은 마을 위치, 증평군 증평읍 남하 1리 91번지 1호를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마을 면적은 증평군 총 면적의 4.2%를 차지하고 있고, 마을 구성은 자연마을 11개 마을 행정리, 편리를 위하여 4개의 행정리와 11개 방으로 구성되어 있고, 그 중에 둔덕마을은 남하 1리에 해당하고 있습니다. 아마리 둔덕마을 전경을 잠깐 보시고 가시면은 지금 현재의
행복마을을 만들어 가시는 행복한 사람들이 모이신 자리에서 저희 꽃쟁이를 소개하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응원석에 계신 우리 주민들과 같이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주민 여러분 일어나 주세요. 다 같이 인사! 안녕하십니까? 저는 꽃쟁이 체험마을 운영위원장을 맡고 있는 이정수입니다. 꽃쟁이는 그 한마디만 들어도 정감이 가고 행복한 마을이라는 생각이 든다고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마을 소개 순서는 마을 소개 및 현황을 말씀드리고 마을 경관 및 환경정비, 마을의 발전 계획 및 목표를 말씀드리는 순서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마을 소개 및 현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충북 옥천에서 온 이번 행복마을 만들기 콘테스트 경관 환경에 도전장을 낸 마석번역 추진위원장과 마을 안터마을 이장을 맡고 있는 박주서라고 합니다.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먼저 저희는 경관 환경에 도전장을 낸 마을입니다. 다른 이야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단지 저희 생태마을 만들기 마을 10년의 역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저희 마을의 소개와 변화, 주민들의 노력, 결실과 미래의 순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람이 욕심을 부리지 않으면 자연에서는 너무 많은 선물들을 계속해서 주려고 준비를 하고 있다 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마을로 지금 변해가고 있고요. 자연과 더불어 살아가는 곳이 곧 저희 안터마을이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 저희 마을 그 사진을 보게 되면 저희가 지금 활발히 이 환경에 대해서 사업을 하는 몇 가지 이야기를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맨 좌측편에 보시면 생태 체험 학습장을 마을 주민들이 텃밭으로 쓰던 곳을 좀 활발하게 만들어서 지금 멸종위기 식물들을 누구라도 와서 관찰할 수 있도록 이렇게 조성이 되고 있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증평군의 미래전략과장 최창현입니다. 증평군의 행복마을 만들기의 컨셉은 보시는 것처럼 사책 연사입니다. 지역의 활력은 높이겠습니다. 지역의 공동체를 통해서 민간의 거리를 좁히겠습니다. 소득은 배가시키겠습니다. 그리고 다 함께 행복을 나누겠습니다. 발표 순서는 증평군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고 또 행복 만들기 사업 전체 현황과 추진체계, 그 다음에 한 가지 사례를 들고 추진 성과를 또 알아보는 순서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증평군은 보시는 것처럼 충북 속의 작은 충북입니다. 금년 지명 탄생 100년을 맞이했고요. 전국에서 가장 적은 1억 1면의 행정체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증평군의 지역적인 특성은 보시는 것처럼 전국의 86개 군단위에서 울릉군 다음으로 적은 면적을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다음에 반면에 인구 밀도는 전국에서 가장 세 번째로 높은 그런 인구 밀도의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행복한 마을 만들기 시군 분야에 대해 발표하게 된 괴산군청 농촌개발 담당 김청인이라고 합니다. 행복한 마을 만들기 실현을 위해 노력하고 계시는 이 자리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저희가 준비한 자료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우리가 먼저 변해야 마을이 변한다입니다. 발표 순서는 첫 번째, 우리가 먼저 변해야 마을이 변한다. 시스템, 노력도, 성과, 지속성 순으로 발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먼저 변해야 마을이 변한다는 괴산군 역량 강화 사업 슬로건으로 임하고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충북도 정중앙에 위치한 괴산군은 인구 약 3만 8천여 명과 1개읍 10개 면으로 구성되어 있고, 사업 추진 체계로는 전담 부서를 운영하고 거버넌스를 구축하여 신규 예비지구에 대한 괴산군 역량 강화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본 사업을 통해 주민 삶의 질을 향상하고 행복한
그럼 평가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평가 결과 최우수로 선정된 분야별 한 팀은 11월 초 중앙에서 개최되는 콘테스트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오늘 발표해 주신 마을들이 모두 잘해주셔서 심사위원들이 심사하시느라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심사위원님께 따뜻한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시상을 하겠습니다. 먼저 소득체험 분야입니다. 최우수는 옥천군 한드레 마을입니다. 축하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우수마을입니다. 단양군 한두미 마을입니다. 다음은 문화복지 분야입니다. 최우수 영동군 완정리 백화마을. 다음은 우수마을입니다. 증평읍 둔덕마을입니다. 다음은 경관 환경 분야입니다. 최우수 옥천군 안터마을입니다. 다음은 우수마을입니다. 제천시 꽃댕이 마을입니다. 다음은 시군 분야는 증평군이 선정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행사를 빛내주기 위해 식전 행사에 참여해 주신 제천 꽃댕이 마을 풍물놀이 관계자에게는 행복상이 주어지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번 행사에 참여해서 수상하신 모든 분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시상을 마치고요. 이번 순서는 오늘 행사를 기념하기 위해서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심사위원님하고 도청 관계자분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